안녕하세요. 전기공사 관련 유튜브 운영하는 전기통입니다. 오늘은 통신선들이 나온 박스 위쪽에 그 함을 다는 영상을 제작을 해봤는데 함이 숫자가 꽤 많습니다. 자, 도면을 이렇게 이래저래 찍는 것 같은 그런 연출. 자, 그리고 이제 함 달 곳을 한번 노려봅니다. 위아래로 비닐로 파란색 껍데기 벗겨주고 준비를 해야죠. 자, 그리고 기존 함에는 뚜껑들이 달려있는데 뚜껑을 제거를 해줍니다. 타공 위치를 잡기 위해서. 자, 그리고 함의 레벨은 그 박스에 있는 곳하고 함에 이제 그 선 나오는 것들에 맞춰서 레벨을 맞춰줘요. 근데 보통 이게 높이가 높기 때문에 밑에 뭐 벽돌이나 이런 걸 깔아서 어느 정도 레벨을 맞춘 다음에 올려놓으셔야 돼요. 수평자를 위쪽하고 옆쪽에 대고 수평을 맞춰줍니다. 높이도 맞춰주고요. 자, 그러고 나서 그 타공 지점, 타공할 포인트에 뭐 마카 뭐 이런 걸로 네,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네, 이렇게 칠해주시면 되고, 타공 위치를 잡은 다음에는 네, 이제 다시 반대로 빼서 내려줘야 돼요. 그리고 작업을 하기 위한 앙카 드릴, 세트 앙카 펀치, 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망치가 없어요. 잃어버렸어요. 자, 우리 앙카 드릴 타공 위치 잘 정해서 쏴주시고, 조금씩 흐트러지는 건 괜찮습니다. 밑에도 뚫고 위에도 뚫고 네 군데 다. 그리고 보시면 불쌍하게 저 벤치로 치는 모습. 원래 망치로 쳐야 되는데 벤치로 쳐도 돼요. 잘 고정돼 있는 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불쌍하게. 자, 그리고 이제 앙카를 다 받고 나서 다시 이제 선을 빼고 함을 다시 올려서 넣는데, 이때는 그 홈에, 홈에 맞춰서 끼워 줘야겠죠? 너무 당연한 소리. 자, 저희 임팩 렌치도 다른 팀에서 가져가서 저희는 손으로 직접 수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지 않고 이제 저 녀석이 합니다. 그 다음에 처음에 열었던 그 뚜껑을 닫아줍니다. 자, 이렇게 함을 설치를 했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해봤고, 또 뭐 다음에 작업할 때 괜찮은 거 있거나 하면은 또 조금 조금씩 올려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